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공간 그리고 공감 진행자 박성진.
공인중개사 박은주입니다.
이번에 일산을 다녀오셨다고 하셨는데 어떤 매물을 준비하셨나요?
오늘은 경기도 일산 지역 역세권에 있는 호텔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진행자님께서 지난 매물 소개 영상에 일산 지역에 대해서 상세히 설명하신 적이 있는데요. 다시 한번 간략히 설명 부탁드립니다.
일산은 킨텍스로 인해서 출장 비즈니스 손님이 많은 지역입니다. 일산이 도시개발 사업으로 계획된 신도시 지역이라 유흥지역이 역세권에 집약되어 있습니다. 더 자세한 설명은 우측에 있는 카드를 눌러주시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중개사님, 오늘 소개하는 매물이 역세권에 있다고 하셨는데 일반 고객분들도 많으시겠네요?
네, 이 호텔은 킨텍스와 근접한 거리에 있는 역세권 먹자 상권에 위치하고 있어 비즈니스 손님만이 아니라 지역 주민분들도 많이 이용하고 계신 것으로 알고 있어요.
건물주분이 이 호텔 매매를 전적으로 중개사님한테 맡기셨다고요?
네, 건물주분이 저희와 매매에 대한 전속 계약을 체결하셨습니다.
많이 바빠지시겠네요. 그럼 이 호텔에 대한 자세한 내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료화면 같이 보실까요? 이 호텔은 1999년에 준공되었으며 지하 1층, 지상 7층 건물로 대지는 519제곱미터, 연면적 1629제곱미터입니다. 객실 35실, 주차 20대로 지하 1층과 지상 1층에 주차를 할 수 있어 대지 면적 대비 많은 주차가 가능합니다. 매매가는 76억입니다.
현재 어떻게 운영 중이신가요?
2019년부터 3년째 임차인이 운영 중이십니다.
월 차임은 어떻게 되죠?
임차인이 재계약을 원하셔서 저번 달에 월 2,500만 원에 부가세 별도로 재계약을 체결하셨습니다.
그 정도 임대료면 월 평균 매출이 한 6천에서 7천으로 생각하면 되겠네요. 현재 호텔 시설 상태는 어떤가요?
현 상태에서도 운영은 가능하지만 좀 더 많은 매출을 위해서 리모델링을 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럼 리모델링 비용과 리모델링 시 가능한 대출 금액은 얼마인가요?
리모델링 비용은 약 7억 정도 소요될 것으로 예상되며 은행과 상담 결과 융자는 리모델링 시 70억까지 가능하다고 하십니다.
오늘은 일산 역세권에 위치한 호텔을 소개해드렸습니다. 저희 공간 그리고 공감에서는 매물 작업을 위해 항상 발로 뛰고 있습니다.
지금 시청하고 계신 영상 하단 더보기란을 보시면 공간 그리고 공감 홈페이지가 보이실 거예요. 홈페이지 접속 후 매물 정보를 클릭하시면 다양한 매물이 올라와 있으니 더 많은 지역의 좋은 매물들을 확인하시고 싶다면 꼭 둘러봐 주세요.
다음에도 좋은 매물로 찾아뵙겠습니다. 공간 그리고 공감 진행자 박성진,
공인중개사 박은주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